에스비에스가 선택한 대성주택 채널입니다. 팔 년간 고객 만족도 일 위 기념 이백만 원 상품권 행사도 있으니 끝까지 시청 부탁드릴게요. 오늘의 부동산 매물 정보입니다. 안녕하세요. 좋은 집만 소개해드리는 대성주택 장희동 대표입니다. 오늘 보여드릴 현장은 부천시에 위치한 신축 아파텔 모델하우스 영상이에요. 주차는 지하철까지 전세대 백 퍼센트 개별 주차 가능합니다. 엘리베이터 타고 올라가서 내부 영상 보여드릴게요. 구독 후 계약자분 전원 이사비 지원이 있습니다. 매물에 대한 자세한 정보는 더보기 꼭 눌러주세요. 마곡역 십 분 한개동 십이 층 총 오십오 세대 아파텔 건물입니다. 구조는 방 셋, 욕실 둘, 발코니 하나로 구성되어 있습니다. 분양평 삼십사 평, 실평수 이십오 평입니다. 엘지 시스템 에어컨 기본 옵션이에요. 거실 폭 사이즈는 삼 미터 육십 센티미터 나옵니다. 소파는 삼 미터 구십 센티미터 나오고요. 아트홀은 무려 사 미터 칠십 센티미터 나오네요. 화이트톤의 깔끔한 기역자 주방입니다. 하부장 수납공간 넉넉하고요. 상부장 수납공간도 알찬 구성이에요. 사 인용 식탁자리 충분히 나옵니다. 안방은 삼 점 사, 이 점 팔 미터 나오네요. 안방에도 시스템 에어컨 기본 옵션이에요. 깔끔하고 널찍한 부부 욕실입니다. 두 번째 방은 이 점 칠, 이 점 오 미터 나와요. 세탁실 겸 메인 통 발코니입니다. 귀뚜라미 일 등급 보일러 시공했어요. 집 많으신 분 강력 추천합니다.
세 번째 방은 이 점 칠, 이 점 육 미터 나옵니다. 호텔처럼 고급스럽고 널찍한 메인 욕실입니다. 젠다이 선반 기본 시공했고요. 샤워부스도 설치해서 욕실을 넓게 사용할 수 있어요. 대성주택 채널을 시청해서 감사드립니다. 매물번호 확인 후 꼭 연락주세요.